마이너스 이를 이미 지나가죠. 최고차항계수 양수긴 하고요. 근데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마이너스 일까지는 뭐라고 돼 있어요? 감소라고 돼 있습니다. 어? 마이너스 이인데? 여기 영 지나간다고 했는데 어떤 케이스인 거예요?
감소.
이렇게 생겼었어요.
아, 아 마이너스 일까지 감소니까.
됐죠? 일보다 큰 데서는 무조건 뭐가 된다고요? 증가죠. 얘 무조건 이렇게 생겨야 되죠. 끝났죠. 알아들어요? 해도 돼요? 자, 할게요. 여기 봐봐요. 어떻게 하면 돼요? 저 뒤에 있는 식이 얘가 이렇게 쓰면 되는 거 아닌가요? 알파는 누구보다 작아야 돼요? 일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겠죠. 끝났죠. 여기서 a제곱 플러스 b제곱을 하라는 거잖아요. Hello. 해도 돼요?
응.
이거 식 풀어봐요. 이거죠. A가 누구예요? B가 누구예요? 이거죠. 됐습니까? 알파가 누구보다 작다고요? 그 알파가 누구보다 커야 돼요? 마이너스 일보다 커야 돼요. 맞습니까? 왜 마이너스 일보다 커야 되죠? 얘 때문에. 크거나 같아도 되는 거예요. 됐습니까? 그럼 이거에 대해서 이 범위 내에서 최대 최소 찾으면 끝나죠. 어렵나요? 해볼만 하죠?